오늘 새벽 서울 금천구 가산동에서 아파트 주변의 도로가 꺼져 내려서 가로 삼십 미터, 세로 십 미터 크기의 대형 지반 침하가 발생을 했습니다. 급작스러운 사고로 아파트 주민 백오십여 명이 잠을 자다 긴급 대피했습니다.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봅니다. 이혜원 기자, 사고 내용 좀 전해주시죠.
네, 이곳 아파트 단지 도로에서 땅이 내려앉은 건 오늘 새벽 네 시 반쯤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없게 진입을 통제한 상황입니다. 꺼진 땅은 가로 삼십 미터, 세로 십 미터, 그리고 깊이는 육 미터에 달합니다. 사고가 나자 이른 아침부터 주민 백오십여 명은 인근 주민센터나 경로당 등으로 몸을 피했습니다. 그런데 대피하는 과정에서 오십 대 여성 두 명은 많이 놀라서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도 했습니다. 당시 상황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.
갑자기 나오라고 막 그냥 문 두드리고 그러는데 뭘 갖고 나와서 약도 안 갖고 나와서 약만 갖고 왔고.
아, 어머니 먹는, 뭐 드신 약도 안 가져오셨어요?
소방관이 앞에서 문 열어, 문 열어주니까 막 빨리 나오라고 난리여서 무슨 난리 난리 난리.
자, 주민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? 자, 지금까지 밝혀진 사고 원인은 뭡니까?
네, 서울시와 소방당국은 이 아파트 단지 옆에 있는 인근 공사장에서 축대가 무너져 내리면서 땅이 내려앉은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어제 이곳에서는 짧은 기간에 많은 비가 한꺼번에 내렸는데요. 그 점도 이번 사고에 영향을 줬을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. 서울 금천구에는 오늘 아침까지 백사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또 이곳의 주민들은 그동안 며칠 전부터 이곳에서 큰 소음이나 혹은 바닥에서 금을 봤다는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공사 과정에서 파낸 흙을 다시 메우는 등 안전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서울시와 금천구청 등 관계기관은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종합회의를 열고 주민들을 다시 아파트 안으로 들여보낼지 등을 결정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가산동 사고 현장에서 JTBC 이혜원입니다.